제약바이오 쪽, 특히나 비만이나 당뇨 치료제 이런 쪽으로 좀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당시에 뭐 인벤티지랩이라든지 중외제약 이런 것들 얘기도 좀 드렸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비롯해서 로봇주를 좀 주목해야 된다. 두산 로보틱스의 IPO 상장을 비롯해서 남은 스케줄들이 좀 있기 때문에 로봇주들에 좀 주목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유진 로봇, 뭐 두산 이렇게 로봇주들이 급등하는 흐름이 보였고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9월인데 8월 잘 마무리하셨는지 궁금합니다.
8월은 나쁘진 않았는데 1월부터 7월까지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했잖아요. 8월달은 사실 상당히 고점인 상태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8월에 있는 FOMC 회의라든지 잭슨홀 미팅 방향에 따라서 지수가 앞으로 2700까지 갈 건지 아니면 2500을 뚫고서 아래로 내려갈 것인지에 대해서 되게 중요한 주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일단은 8월 15일에 악재가 하나 발생을 했었죠. 중국발 경기 침체에 따른 금리 인하 악재와 함께 미국의 중소형 은행주의 신용 강등이라는 두 가지 악재가 발생하면서 8월 16일 개장하는 날이 굉장히 중요한 때였는데 그때 이제 급락이 나왔습니다. 지수가 2% 정도 하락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주식 비중을 좀 줄여야 된다. 110선을 다시 재돌파하면 그때 좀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잭슨홀 미팅 이후에 어느 정도 시장이 회복을 하면서 나스닥은 5일 연속 지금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하락분을 다 상승하지 못했지만 어느 정도는 좀 현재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가 어떤 종목이 좀 좋을지 예측을 했었는데 잘 맞았는지 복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8월 13일 정도에 촬영을 했었던 걸로 전 기억을 하고 있고요. reopening 주인 화장품 관련된 주를 말씀드렸었는데, 아쉽게도 이 이후에 15일에 중국발 악재가 발생을 했죠. 또 화장품주는 중국에 있는 관광객들이 단체 관광 재개에 따라서 상승을 한 모멘텀을 가진 건데, 15일에 중국이 경기 침체가 될 수 있다. 경기 침체가 되면 당연히 관광객 수가 줄어들겠죠. 그런 악재가 발생함에 따라서 흐름이 꺾이는 흐름은 있었는데 다시 한번 지금 재차 올라가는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고, 이제 그거보다는 셀트리온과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얘기를 하면서 제약바이오 쪽, 특히나 비만이나 당뇨 치료제 이런 쪽으로 좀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당시에 뭐 인벤티지랩이라든지 중외제약 이런 것들 얘기도 좀 드렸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비롯해서 로봇주를 좀 주목해야 된다. 두산 로보틱스의 IPO 상장을 비롯해서 남은 스케줄들이 좀 있기 때문에 로봇주들에 좀 주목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유진 로봇, 뭐 두산 이렇게 로봇주들이 급등하는 흐름이 보였고요. 말씀드렸던 인벤티지랩도 물론 상한가가 풀리긴 했지만 장중한 때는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비만, 당뇨 치료제 관련된 주들이 굉장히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이제 무료 방송이잖아요. 제가 월의 중순에 이제 월 말을 좀 예측하는 것들, 그 다음에 월 초에 월 초부터 한 중순까지 또는 한 달 정도를 예측하는 그런 방송을 지금 올리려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좀 관심 있게, 최소한 제가 이제 섹터 큰 흐름 정도를 좀 잡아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업종을 먼저 선택하고 그 안에서 종목을 선택하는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나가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8월 달에는 8월 15일 기점으로 해서 모든 이동평균선이 이탈을 했잖아요. 보통 제가 이제 20거래일 중에서 그래도 한 18거래일, 19거래일 이렇게 매매를 하는 편인데 이번에는 한 15거래일 그 정도만 매매를 했습니다. 그만큼 주식장이 안 좋을 때는 저도 신규 매수를 하지 않고 오히려 보유 종목들을 좀 줄이고 있어요. 이번 달에는 한 2400 정도 수익 내면서 마무리했습니다.
9월에 상승할 섹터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코스피 지수부터 살펴볼게요. 잭슨홀 미팅 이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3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을 했고, 수목금은 조금 조정을 받긴 했지만 그래도 현재는 20선 위에 있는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거기에 비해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더 강한 흐름이죠. 단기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전고점인 956포인트를 향해서 가고 있는 코스피보다도 훨씬 더 강한 흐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외국인 순매수가 상당히 조금 많이 들어온 걸 알 수가 있죠. 한 7거래일 연속으로 외국인 순매수가 들어오는 괜찮은 흐름을 현재 지수에서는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그렇다고 해서 2700을 갈 거냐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요. 박스권 장세에서 지금 하단은 2490 정도까지 내려왔고 상단은 2670 정도로 멈춰 있는데 2500에서 2600 사이 정도에서 조금 횡보를 하다가 4분기가 아직 남았기 때문에 3분기 실적 발표가 좀 잘 나오거나 이러면 그 모멘텀으로 인해서 2700을 살짝 돌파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2800, 900으로 가는 장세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주목해야 될 거는 대주주 양도세 문제가 아직 해결이 안 됐어요. 유예가 됐거든요. 아무래도 슈퍼개미들이나 이런 돈이 많은 개인들은 그런 부분이 상당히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당연히 그 얘기가 11월부터는 다시 흘러나오기 마련이거든요. 거기에 따른 투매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올해도 2700 안쪽으로 좀 마무리되는 장세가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횡보만 해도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하락만 아니고 폭락만 아니면 된다. 그 안에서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다. 지수가 상승할 때는 실적주 중심으로 매수를 하고 스윙으로 끌고 가고, 지수가 하락할 때는 테마주에도 좀 관심을 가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종목에 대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지난번에 이렇게 제약바이오 중에서 비만 치료제라든지 당뇨 치료제 관련된 종목들을 말씀드렸으면은 지금 정도면 어느 정도 좀 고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의 제약바이오들도 거의 한 두 달 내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또 로봇도 마찬가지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물론 오늘도 지금 10% 정도 상승을 하고 있지만 제가 그날 말한 시점에서 대비하면은 거의 한 25% 정도는 상승을 했어요. 이 구간에서 조금 분할 매수를 했다면 훨씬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었고, 지금 이틀 만에 거의 한 40% 정도가 상승을 했으니까요. 여전히 이제 두산 로보틱스 상장이라든지 한화 로보틱스의 상장이란 또 재료가 발생을 했고 호재는 있어서 오히려 로봇주보단 로봇 부품주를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었고요. 오늘도 현재 유로메카, SBB테크, SPG, RS 오토메이션 이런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9월부터 그냥 9월 중순 정도까지는 좀 주목해야 될 섹터는 일단 현대오토에버를 비롯한 자율주행 관련된 주인데, 테슬라에서 이제 자율주행 관련된 이슈가 30일자로 발생을 했고, 또 어제자로 현대자동차에서 자율주행 3단계를 시속 80km까지 할 수 있다는 강한 재료가 좀 발생을 했기 때문에 강한 재료로 인해서 계열사인 현대오토에버가 급등을 하려는 흐름을 가져왔습니다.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는 연봉을 보시면 알겠지만 역사적 신고가를 드디어 돌파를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추가적으로 한 9% 정도 상승을 했고, 저도 8% 정도 오늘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저는 어저께 매수를 했고요. 그래서 오늘 급등하고 나서 바로 정리를 하고 나왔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현대오토에버가 더 가지 않느냐, 뭐 나쁜 종목이냐 이건 아니고요. 저는 다른 종목을 위해서 순환매 차원에서 좀 정리를 했고, 스마트 레더 시스템, 넥스트칩, 그다음에 칩스앤미디어, 평소에 이제 매매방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고요. 스마트 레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상한가 당일날 제가 말씀드렸었어요. 8월 30일 날. 그러고 나서 이제 상한가를 갖고 이틀에 걸쳐서 또 추가적으로 한 15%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넥스트칩 같은 경우도 멤버십 픽 종목이었거든요. 어제자로 다시 새로운 종목들을 뽑아줬는데 오늘도 이렇게 10% 급등하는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멤버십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칩셋미디어라든가 이런 것들도 이제 조정을 받고서 20선을 돌파하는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뭐 라닉스라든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좀 소형주긴 한데 상한가 이후에 그래도 조정을 받으면서도 어쨌든 상한가를 현재 깨지 않고 있는 괜찮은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추가적으로 AI 챗봇 GPT 섹터인데 여기는 다들 알다시피 1월달이 굉장히 급등했었던 섹터입니다. 1월부터 2월까지 가장 큰 화두가 챗 GPT였었던 것처럼 굉장히 급등을 했었었고 현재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섹터인데 셀바스 AI 같은 경우는 8배 정도가 오르고 40% 정도 조정을 받고 다시 재차 상승하는 움직임인데 이런 것처럼 챗GPT에 대한 재료도 발생을 했어요. 30일자로 오픈 AI에서 기업용 AI를 출시했다 기사들이 좀 발생하면서 기간 조정도 충분히 받았고 가격 조정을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렇다고 해서 뭐 전고점을 돌파할 정도의 강력한 힘이냐 그렇게 생각하진 않지만 엔비디아는 어쨌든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어제 같은 경우도 AI에 대한 시장이 또 커질 거라는 또 기사가 나오기도 했거든요. AI에도 관심을 꾸준히 가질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마음 AI라든지 SK 네트웍스라든지 뭐 폴라로스 오피스라든지 셀바스 AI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 중심으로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은 최근에 신규 상장주들이 상당히 강하거든요. 하반기 신규 상장주들, 작년에도 제가 신규 상장 섹터에서 상한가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맞췄었는데 올해도 신규 상장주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만 해도 크라우드웍스가 상한가를 갔고 스마트 레더 시스템, 코츠 테크놀로지도 5% 상승, 파두도 18% 상승 이런 식인데요. 신규 상장주는 업종은 아니지만 주식에는 어느 정도 상승하는 약간 패턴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무상증자가 좀 유행처럼 번져서 유상증자가 뭐 300% 이상 되는 것들이 상한가를 여러 번 연상을 가기도 했고, 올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신규 상장주들이 좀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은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지수가 하락할 때 보이는 전조증상 같은 거거든요. 어쨌든 테마주도 주식의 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에도 관심을 가져야 된다. 특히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같은 경우는 8월 10일에 상장을 했는데 12,000원에 상장을 했어요. 3주밖에 안 지났죠? 5배가 올랐습니다. 그런 종목들이 알게 모르게 갑자기 급등을 해서 이렇게 현재 바이올로 거래 정지를 받았는데 종목에 들어가서 어떤 종목인가는 볼 수 있겠죠. 보시면은 최근에 강했었던 의료기기 섹터이고 세포 분석 공정의 자동화 장비와 소모품 판매업체라는 업종을 좀 확인할 수가 있겠고, 그거 외적으로 알 수 있는 특징은 신규 상장주라는 거잖아요. 이러면 좀 눈치를 채셔야 된다는 거예요. 파두 같은 경우도 8월 14일에 상한가가 나왔고요. 그리고 조정받고 다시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거고, 신규 상장주라는 공통점을 찾아내는 거죠. 1위부터 30위까지 상승률을 매일매일 체크하는 이유가 재료를 보는 것도 중요하고 업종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러한 힌트들을 추가적으로 찾아내게 된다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한 주라도 사서 내 선택이 맞았는지 틀렸는지는 확인해야지만 실력이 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식 강의를 받고 있잖아요. 오프라인은 25명이 정원인데 그 중에 벌써 18명이 찼거든요. 자리는 한 7자리 정도 남았고 온라인은 제한이 없기 때문에 지방에 계신 분들은 온라인으로라도 들으시면서 가격 인상 전 마지막 강의긴 하니까 기회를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